어, 이거 로션도 갖고 와야지.
재아 잘 잤어?
어.
어디 가요 이제? 엄마도 잘 잤어?
바닥에다 했지만 그래도 아직.
어, 비행기다.
자, 여기 아바, 여기는 아바이 순대 먹으러 왔어요. 단천식당 왔고 벌떡, 벌떡주다, 벌떡주. 아바이 거리, 아바이마을.
말고말 받으러.
음,
어, 여기 떠나시고 있네.
안에 쭉 들어가시면 바다도 보이고요. 안에 따뜻합니다. 계란후라이 미역국, 음료수 서비스 드릴게요.
음,
아빠 구경하는 거야? 우리 가게 구경하는 거야?
어? 아니 밥 먹으러 온 거야. 자, 채 이제 내려오세요. 제가 많이 먹어? 너도 많이 먹어? 짠. 짠. 아니 아니야. 짠 하자. 짠. 짠. 많이 먹어요?
네. 순댓국은 저 오랜만에 먹어. 어, 유라.
응.
자리가 없어.
엄마.
좀만 늦었으면 뭐 힘들 뻔했어.
그러니까.
엄마!
<laughs> 야, 장렬아.
잘 먹었어요?
원래 우리 애들 밥 한 공기를 넘게 먹어. 한 공기 반은 먹은 것 같은데.
제가 많이 먹었어? 제가 사탕 먹는 거 저죠.
단천식당에서 순댓국을 배불리 먹고
엄마 이거 봐봐, 물. 엄마 물.
물 이제 갯배를 타러 갑니다. 물고기.
엄마 물고기.
이건 금붕어라고 해, 재아야.
엄마 금붕어 물고기.
맞아.
진짜 많다 이름.
진짜 많아.
어, 공룡이네?
재아는 신기한 게 너무 많아.
제 신기한 게 엄청 많네.
<laughs> 재아는 신기한 게 너무 많아. 이제는 갯배를 타러 갑니다. <laughs>
바다에서 수영할 거야?
아니, 추워서 바다 수영은 못해. 아, 이게 뛰는 거 봐. <laughs> 엄마 들지 못하겠다.
김치,
엄마 이렇게 안 하.
김치,
뭐예요? 손가락 접는 거 봐, 되게 귀여워.
무. 이거 저기 봐봐.
따라라. 제가 송승헌이야? 여보, 저거 너무.
웃기지 마. 이젠 돈으로 살겠어.
청승원, 평행이요?
돈으로 사면 될 거 아니야. 얼마면 되겠냐?
뭐야? 뭐야?
뭐야?
응.
뭐야, 쟤야? 엄마 아빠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쟤야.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요.
오케이. 어, 갈매기. 제가 갈매기 뜬다.
이거도 보이나요? 응. 금방 와.
가보자.
음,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배! 배 탈 거야?
차 많이 타네, 이제.
응.
유라, 뭐 기다려요?
우리가 좀 일찍 온 거야.
네.
아빠 뭐 기다려요?
갯, 배. 갯.
그 안에 있는 사람 다 내리고 타자.
그렇지. 내리고, 사람들 내리고 타자. <laughs>
감사합니다. 해봐, 해봐, 해. 안 했어.
<laughs>
외국에서 한 번도 안 했어.
잘했어?
배, 배, 배 밀었어? 재밌었어?
<laughs>
엄마 손 잡아.
어, 안녕, 안녕.
네. 개, 개.
안녕. 여기는, 어? 낮은 데 간대. 파도가 웬일이냐, 이게. <laughs> 저기 물이 좀 차갑다. 아이, 좋아, 유라야. 부릉부릉. 빵빵. 빵빵빵빵. 빵빵빵빵. <laughs>
예, 아빠 저 미끄럼틀 타자.
미끄럼틀 타자. 오!
다시 또 올라가.
<laughs> 와, 물 떨어진다. <laughs> 야라.
쟤야 김치 한번 해줘. 유라도 김치, 유라도 아빠 김치. 닦어. 어, 거기 앞에 하지 말고. 사람 있는 데 하지 말고. 그러니까. 앞으로 가지.
<laughs> 아빠 폭발.
아니, 여기는 안 가져.
저기 거북이를 타러 가볼까? 응? 파도풀, 풀. <laughs> 유라 뭐 탔어? 거북이 탔어요. 거북이 탔어요? 우와! 우리 유라 거북이 탔어요. 아. 아! <laughs> 유라 거북이 탔어요. 형아도 탔네. 아빠랑 형아 온다. 아이, 좋아. 어떻게 거기, 아.
어, 꼈어, 이거.
꼈어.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유라, 유라, 이제 유라, 유라, 유라와의 동굴 타험이야.
아, Jappoyulpo. 우리 가족 출발. 오, 안녕. 재아도 안녕.
아니야, 이제 써야 돼.
대야가.
그래, 가자! 아, 오, 잘한다!
우와, 제가 잘했어. 제가 진짜 잘한다.
간다! 오, 유라야, 오,
제가 가벼우니까 막 가네.
유라야,
유라도 지쳤어. 엄마 잡아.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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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유라 잘 타네. 빠빠, 빠바바바, 빠바바바, 어, 가자. 알겠어요. 우후, 우와, 우후, 한 번 더 타! 누나, 누나, 누나! 빠빠.
여기를 다 막았네, 야외를.
어, 추우니까. 후, 유라. 아, 유라 지금 어떤 상태야? 유라가 어떤 상태야?
유라도 졸리네. 안 안
그래, 잘 타네, 이제.
나중에 유라도 조금만 더 크면 진짜 구명조끼 가지고 떠다니는데. 유라도 졸 안, 안 무서워요. 우와, 엄마다, 엄마 매달렸다. 유라야, 눈물은 아이들
유라. 아빠 뭐?
재아야, 개구리 입었어요. 우리 공룡. <laughs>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발이 안 나와.
엄마가 대야개구리 안녕.
어?
대야개구리 안녕.
재아 개구리 안녕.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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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와, 몇 시간을 놀았어? 김치 안녕. 안녕. 다음에 또 올게요.
잘 놀았어요, 유라도.
코 잘 잤어요. <laughs>
또 잘 잤어요?
애들 놀기엔 참 좋다. 그지? 동선도 짧고.
안녕.
아빠, 아빠.
비라고.
오, 그렇죠. 오, 잘한다.
우와, 잘한다.
오, 잘한대.
집중했다. 오, 제가 잘한다. 그렇지. 오, 방향도 바꾸고. 해봐, 자. 옳지, 와.
들어 올려. 그렇지.
나도 아들만 둘 키웠는데
<laughs>
근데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요.
어, 그래요?
안 힘들었고 또 돈도 적게 들고.
입에 있는 거 먹고 먹어요, 맛있겠다. 여보, 뭐 먹을래? 여보, 굴 먹어.
우주가족 오늘 롯데리조트에서 다 물놀이하고 신나게 물놀이하고 지금 배고픈 상태로 게 먹으러 왔어요.
아우, 나오 있나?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게. 엄마, 엄마 용돈으로 우리가 털게를 먹게 됐다. 그래? 엄마한테 밥 줘. 아,
이 영광을. 관자를 줘볼까? 엄청 큰 꽃게. 옳지.
어, 말 잘 듣네. 어머, 세상에.
옳지. 옳지. <laughs> 귀여워.
너무 착하다.
저 이거 봐.
잘 안 보니까.
꽃게야. 집게 집게 꽃게.
어.
엄마.
엄마.
재아도 짠하고.
<laughs> 콜라 먹을래? 사이 선생님 콜라 하나만. <laughs> 자, 오늘 치카 몇 번 해야 돼?
이게 털게라고 합니다.
어, 치카 두 번 해야 돼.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천 단위 통과, 만 단위 통과, 십만 단위 통과, 백만 단위 통과, 천만 단, 오, 일억.
좋아요. 그래서
사람들 많이.
먹으면 정말 다 먹을 때까지 사장님 추천해줘서 고마워요. 우리 이런 줄도 모르고 그냥.
카메라에 다 찍히고 있어. 한,
응. 응.
제일 재우면
오빠 카메라 다 찍히고 있다.
밥을 바로 안 잘 것 같아.
율보, 앞보, 엄보, 율보, 율보, 앞보, 율, 율유리.
일단은 가자.
엄마 오면은 엄마 오면
엄마.
아, 제가 미역국 주셨네?
재현이.
엄마랑 아빠는 네, 석국을 먹고 석국.
맛있다.
석국이 맛있네요. 너무 맛있고 엄마도 많이 먹고 유라도 많이 먹어. 나중에 오면 같이 먹자.
<laughs>
재아도.
재아야, 잠바 입을까? 어여 가자. 유라, 어여 가자. 어여 가자.
어, 잘 타세요. 갑시다. 쟤 왜 안 가? 아빠랑 같이 갈 거야? 가자. 바람 너무 많이 불어서 애들. 그치? 자, 도, 돌아가자.
재아야.
돌아가자. 다른 데서 또 타면 되니까.
마스크.
야야야야!
발대, 발대. 발대, 발대.
발대, 발대!
발대. 어, 발 뗐어요.
자,
내려왔어?
아까 그 내려간 느낌이 들었어.
그래?
응.
아니면 나 그 장염약 남은 거 있는데 하나 먹을래?
하고 싶어서요.
아빠 갈 건데요.
엄마, 아빠가.
가서, 재아야, 마, 여기도 마트 같은 데야, 마트. 어, 재아 마트 좋아하잖아. 여기도 마트, 마트야, 마트. 이거네.
아! 줄 엄청 긴데? 아! 한 판 나오면 확 줄어?
아니, 근데 저게 회전이 빠르네.
다른 거 뭐 주전부리 먹고 싶은 거 없어? 간식 하나 사서 먹으면서 갈까?
아이스크림은 벌집 아이스크림.
어?
벌집 아이스크림.
벌집 아이스크림 어딨어?
여기. 두 개, 두 개.
두 개 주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감사합니다.
여기서 먹어.
얘 벤치가 되게 이렇게 생겼다. 특이하지? 여기 위로 올라가.
올라가. 야, 여기 어디야? 호수 위스키?
아, 네.
<laughs> 아, <laughs> 아,
주셨다.
저거야? 응?
고!
먹을래.
<laughs> 대전으로 돌아가기 전 시장에 다시 들러서 오징어도 사고 술, 생활의 달인에 나온 유명한 술빵도 사고.
아빠가. 엄마!
<laughs>
엄마!
엄마? 어!
오징어 순대도 사고 감자전.
손, 엄마랑 아빠랑 손, 엄마랑 아빠랑
<laughs> 아이샤, 아, 아, 장렬아.
하나, 둘, 셋.
아, 떨어져, 떨어져.
하나, 둘.
으아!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